근데 고독이라는 것을 단어를 딱 떠올렸을 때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외롭다. 예. 그리고 슬프다, 쓸쓸하다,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부정적인 느낌. 근데 이 토마스 머튼 속의 고독은 사뭇 다릅니다. 예, 이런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이 흥미로운 건데 이 점에 대해서 이 고독을 토마스 머튼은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얘기하고 있을까를 전반적인 아웃라인으로 먼저 한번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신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어, 진정으로 하느님 안에서 고독을 체험하고 또 하느님의 고독을 맛보지 않으면은 고독을 아무리 말로 설명한다 하더라도 어, 잘 이해하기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어, 흔히들 뭐 우리 고독을 씹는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어, 실제로 우리 삶 속에서 외로움하고 고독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고독 그 자체가 주는 어떤 그런 영적인 의미를 알지 못한다면은 그냥 외롭고 쓸쓸하고 홀로 있는 그 상태일 뿐입니다. 수동적이죠. 근데 이제 영적인 의미에서의 고독은 능동적입니다. 그리고 이 고독은 어떤 목표를 지향하는데 그건 바로 하느님께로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서의 고독인 겁니다. 그래서 고독은 자기를 비워내고 하느님께 온전히 나를 내어놓는 시간, 그 시간이 바로 고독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느님께로 건너갔을 때 그 하느님의 사랑이 내 안에 담기게 되고 그 사랑으로 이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거죠. 고독에 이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영적인 의미에서의 그 깊은 내적인 고독에 이르기 위해서는 하느님 곁에 머무는 것도 어, 내적인 침묵을 지키는 것, 이런 것들이 중요했고, 토마스 멀튼 신부님께서도 그런 영적인 갈망을 위해서 어, 세상으로부터 떠나서 수도원에 사셨고 또 수도원에서 더 깊은 은둔처에도 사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그렇게 사시게 된 것은 단순히 세상을 떠나서 홀로 있기 위해서가 아니라 보다 더 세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사랑을, 하느님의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고독으로 들어갔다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선 어, 침묵이, 하느님 앞에 침묵이 하느님의 말씀을 듣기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하느님의 깊은 사랑을 내 안에 받아들이기 위해서 내 영혼을 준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인 의미에서 고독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나서도 잘 그 외로움과 고독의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감이 오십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더 이렇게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핸드폰을 딱 처음 개통하고 나서 받은 문자가 이런 문자였어요. 예. 어, 외로운 남성들을 위한 언제 <laughs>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락만 주십시오. 저는 맨 처음에 그 문자가 뭔지 몰랐어요. 근데 어떠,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어떻게 내 번호를 알았을까? 그 내, 내가 남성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 어? 그리고 현대인은 정말 외롭구나. 예. 근데 제가 수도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외로움과 고독의 차이는 뭐지?
고독이라는 단어를 국어사전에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고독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나옵니다. 세상에 홀로 떨어져 있는 듯이 매우 외롭고 쓸쓸함. 세상에 홀로 떨어져 있는 듯이 매우 외롭고 쓸쓸함. 그러니까 일, 일반인들이 이해하는 고독은 외로움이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일반인들이 말하는 그런 외로움은 사실 무엇으로부터의 외로움입니다. 그러니까 홀로 있기 때문에 외롭고, 또 어, 아무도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외롭고, 또 모두를 스스로 모두를 멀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어, 다른 사람을 다 왕따시키고 <laughs> 어, 일반 사람들이 갖고 있는 고독이나 외로움에 대한 것은 보다 더 사랑받고 싶어하는 마음의 표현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 영적인 의미에서 이 토마스 머튼이나 또 영성신학에서 이야기하는 고독이라는 단어는 무엇 무엇을 위한 고독입니다. 또 무엇 무엇 안에서의 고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 능동적인 의미에서의 고독입니다. 이 고독은 어, 하느님을 더 가까이, 하느님 안에서 일치하기 위해서 나를 비워내고 나를 내버려 두는, 멈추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을 위한, 하느님 안에서 하느님의 고독에 참여하기 위한 그런 의미에서의 고독이고, 하느님의 고독 안에 참여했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느님의 그 마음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 자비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근데 오늘날 살아가는 사람들은 너무도 분주하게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 외로움을 메-, 메꾸기 위해서 우리가 드라마를 보거나 축구를 볼 때는 그 시간은, 음, 내가 지금 외롭다는 걸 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시간에는 그거에서만, 그것에만 집중하면 되니까요. 그런데 스-, 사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또 저를 포함해서, 어, 홀로 하느님 앞에 앉아 있을 때, 어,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뭔가 자기 자아에 질-, 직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의 지난 시간들의 과거의 아픔, 또 내 안에 있는 죄스러운 마음들, 또 미래에 대한, 미래에 대한 걱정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 마음이 굉장히, 어, 뭔가 불편해요. 그래서 그 고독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거기에 자기 자신을 직면하는 게 두렵기 때문에 다른 걸 찾죠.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여러 활동을 한다든지 뭐 드라마를 보고 영화를 보고 어디에 쫓아가고 다, 다 분주하게 다닙니다. 하지만은 분주하게 다니면 다닐수록 더 외롭고 또 더 쓸쓸하죠. 혼자 방에 왔을 때. 그래서 영적인 의미에서 이 고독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더 깊은 하느님 차원에서의 사랑을 배우기 위한 그런 도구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하늘 차원의 사랑을 배우기 위한 도구입니다.
제가 한번 고독을 체험해 봐야 되겠다. 그래서 허락을 받고 단식을 하면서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혼자 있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가장 가깝게 제일 먼저 다가오는 게 무서움이었습니다. 무서움. 왜냐하면 혼자 있어버렸던 것, 내적 침묵을 가져본다는 것이 제가 어려웠기 때문에 무서움이었는데 그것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굉장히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이런 고독하기 위한, 하나님께 향하는 그 도구라고 할 때 고독하기 위한 필요한 것들이 뭔가, 그 굉장히 찾기가 어려웠어요.
이제 침묵이나 고독이 다 포함해서 여러 가지 기도 생활, 또 영적인 여러 가지 고행도 하고 아까 뭐 말씀하셨는데 그런 여러 가지 어, 영적인 수련들, 수행들이 어, 관상의 은총을, 하느님과 일체의 은총을 보장할까요? 네, 어, 기도를 이만큼 해야지 하느님의 은총을 이만큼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근데 잘못됐습니다. 하느님의 은총의 선물, 하느님과 일치의 선물, 관상의 선물은 말 그대로 은총의 선물입니다. 거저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노력을 안 해도 받을 수 있는 선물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걸 왜 해야 될까요? 하느님이 은총을 선물로 그냥 거저 주시는데 우리가 모든 영적인 수행 생활을, 수련 생활, 이런 훈련을 하는 이유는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표현한다면 우리가 열 처녀의 비유 아시죠? 그래서 다섯 처녀는 이걸 가지고 있었고 다섯 처녀는 이걸 가지고 있지 않았죠. 뭐죠 그게? 기름. 그렇죠, 맞습니다. 이 우리가 어, 하느님이 거저 주시는 은총을 잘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하느님이 언제 오실지 몰라요, 그죠? 그러기 위해서 그 성, 슬기로운 열 처녀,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우리가 기름을 준비하고 있는 거죠. 이 기름이 바로 영적인 그런 수행들입니다. 그래서 침묵을 하고 또 어, 기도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하는, 하면서 내 마음을 비워내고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랑을 실천하고 있을 때, 하느님께서 나에게 다가오셨을 때, 성령이 나에게 오셨을 때 금방 그분을 알아뵙겠죠. 왜냐하면 항상 준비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내가 그런 준비 없이 살고 있을 때 하느님의 은총이 나에게 주어졌을 때 내가 그것을 받아들일 그릇이 없거나 받아들일 수, 그러니까 알아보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침묵을 지키거나 이런 하는 영적인 수행들은 준비하기 위해서, 그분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깨어있기 위해서 하는 거라는 걸 먼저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이만큼 해야 이만큼 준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단입니다. 그래서 뭐 펠라지우스라든지 뭐 그런 이단들이 있었죠, 그죠?
제가 수도 생활을 하면서도 초창기 때는 이단, 이단자였나 봐요.
왜냐하면 저는 기도를 많이 해야지 이 침묵도 그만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고독 속의 명상이라는 책을 쓸 때쯤에는 어, 더 깊은 고독, 고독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가말돌리회라든지 카르투시오회 같은 은둔자의 생활을, 삶을 살기를 원했어요. 갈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즈음에 적혀진 이 책이기 때문에 더 어떤 공간적인 어떤 물리적인 고독에 대한 것도 굉장히 많이 가미되어 있습니다. 이 책 내용에. 근데 토마스 멀튼은 그렇게 어, 가말돌리회에 들어가서 사는 걸 원했지만은 실제로 어, 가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토회 그 총장 신부님께서 이미 이제 종신서원을 한 분이기 때문에 어, 수도회를 트랜스퍼, 이렇게 옮기는 것을 어, 거, 어, 부인하셔서 옮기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결국 이렇게 옮기지는 못했지만은 토마스 멀튼은 뭔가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완벽한 장소가 없다. 고독을 위한. 그렇지만은 완벽한 고독이 있을 뿐이다. 완벽한 장소. 사실 우리가 이제 저도 수도원에 살고 있지만은 수도원에 살다 보면은 정말 그 수도원 안에 살아가고 있는 여러 수사님들이 어 항상 완벽하지 않으시거든요. 불편한 것도 있으시고 또 모자란 부분도 있고 저 자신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수도원이 왜 이래 하고 생각하고 수도원을 떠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살다 보니 아, 완벽한 장소는 어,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윌리엄 샤넌 같은 토마스 멀튼의 전문 학자 같은 경우에는 이 시점을 어, Transcultural Consciousness, 그러니까 초문화적인 그런 의식을 갖게 되는 시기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홀로 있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모든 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사랑을 가, 가질 수 있게 된 그 시기이다. 그래서 자기 초월에 어떤 도달한 그런 상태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고독 속에 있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독과 만나게 된다면은 나를 넘어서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뭐라고 나오죠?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십니다. 토마스 멀튼은 그리스도의 그 마음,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그 상태에 도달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기는 우리만 사랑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잖아요. 그 상태로 이제 도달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독하고 물러서, 물러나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고 하는 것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닮고 배우고 그분의 마음과 하나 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 고독은 침묵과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사실 화가 났을 때 많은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오히려 화가 나서 서로 말을 안 하는 경우도 있죠. 그죠? 그래서 단순히 말을 안 한다는 그런 수동적인 입장에서의 침묵은 인간 사이에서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반대하는 의미에서. 근데 이 내적인 침묵은 능동적인 의미에서의 침묵입니다. 첫 번째는 하느님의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 침묵하는 겁니다. 그리고 점점 더 침묵에 들어, 깊이 들어갈수록 이제 판단과 그다음에 욕망과 사색으로부터의 침묵도 필요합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면 여러분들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나죠. 실제로 입으로는 말하지 않지만은 속으로는 속 시끄럽다 그러죠. 어떻게 그년이 나한테 그럴 수 있어. <laughs> 뭐 속으로 화가 나고 막 그럽니다. 근데 이런 판단, 그리고 또 어떤 욕망들, 이것도 가지고 싶고 저것도 가지고 싶고 내 아들이 잘 돼야 될 텐데 이번에 땅 샀는데 그거 어떻게 잘 될까 <laughs> 이런 걱정들을 합니다. 근데 이런 어, 욕망들로부터의 침묵, 그 다음에 더 깊이 들어가면 이제 생각으로부터의, 사색으로부터의 침묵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지금 주어져 있는 상황에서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겨드리기 위해서 마음을 비워내고 내 생각을 비워내는, 그렇다고 해서 뭐 여러 가지 내 일상의 걱정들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더 깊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런 외적인 애착, 집착들로부터도 자유로워져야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진짜 침묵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런 마음을 가지면 좋을 겁니다. 내가, 우리 엄마들이 많으신데 어머니들이 옛날에 아기를 이렇게 내가 안고 있을 때 그 아기가 웃든 뭐 울든 또 잠을 자든 그냥 아기가 그 있는 내 품에 있는 그 자체로 행복하잖아요, 그죠? 하느님도 우리를 안고 계실 때 그런 마음이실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 화가 나거나 힘들거나 불평하거나 짜증낸다 하더라도 하느님은 우리 자체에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좀 부족하더라도 하느님 곁에 그냥 머무십시오. 그리고 아무 말씀 드리지 말고 그냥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저를 받아주십시오 라고만 기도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내적인 침묵, 외적인 침묵 가운데 머물 때 어느 날 갑자기 하느님의 크신 은총이 내 안에 내렸을 때는 나를 뛰어넘어서 껑충 그 하느님의 깊은 사랑의 마음, 자비의 마음을 깨닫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잘 알아듣지만 현대인이지 않습니까? 이게 보물 제일 호거든요. 예, 왜냐하면 모든 연락처, 모든 스케줄이 다 여기 있습니다. 이거 없으면 수도자지만 잘 활동을 못해요. 이게 저희가, 제가 침묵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요소인데 현대인들은 이렇게 본의 아니게 침묵을 깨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토마스 머튼이 아니라 신부님은 그 보다 관산 생활을 하는 왜관 수도회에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 침묵 생활을 어떻게 실천하고 계신지 잠깐 쉬어가는 타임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침묵 가운데 앉아 있으면 마치